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시간에 이 세상의 참 기쁨과 생명으로 오신 주님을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평화의 왕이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소리 높여 증거하는 거룩하고 진실한 목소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의 복된 소식을 온 세상에 널리 전파하는 거룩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온전한 삶으로 우리의 깨끗하고 순전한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어둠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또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교회들이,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빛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발하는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밝게 비추며 모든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빛 가운데 행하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세우기 위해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한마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하나님의 따스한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눈과 손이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의 땀과 눈물로 하나님의 빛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게 하여 주옵소서. 빛 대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믿음의 행진에서 한 사람도 낙오하는 사람이나 방관하는 사람이 없도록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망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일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더욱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참빛, 참 생명, 참 기쁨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